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저 오늘 저녁 시간 돼서 두 번째 소식, 정말 말씀드릴 게 너무나 많아서 이거 자료 모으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그래도 그만큼 알찬 내용들이 가득하니 들어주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 지금 많은 분들이 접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바로 영웅님이 또 아주 권위 있고 의미 있는 상을 하나 받았죠. 바로 이천이십일 년을 이끌어갈 퍼스트 브랜드 대상, 이 중에서 트로트 가수 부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이끌어갈 퍼스트 브랜드 대상 인물 부문을 오늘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살펴보면 수많은 아이돌 가수 중에서 영웅님이 트로트 가수로서 이렇게 이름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측에서 봤을 때 트로트 가수 부문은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압도적이다 라고 이렇게 대놓고 발표를 한 것이죠. 바로 옆에 보면 예능인 장도연 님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예능인인 유재석 님도 위에 이렇게 보이는데요. 어, 앞선 영상에서 뽕뉴스가 그 이십삼 인의 전문가들 투표하는 부분에서 예능인에 대한 것과 이렇게 가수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십시오. 여기 딱 나오지 않습니까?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 장도연, 유재석은 예능인이라고 명확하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영웅님은 이렇게 자신이 활동하는 본업인 가수에서는 그 누구도 감히 폄하할 수 없는 아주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나 소비자 참여를 통하여 브랜드 성과를 측정해본 브랜드 어워즈인데요. 쉽게 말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브랜드를 소비하였고 거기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는지를 판단하여 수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영웅님 같은 경우는 가수로서도 볼 때도 이 트롯이라는 장르 자체를 몇 단계 이상 끌어올렸고 트롯 관련된 수많은 소비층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킨 장본인이죠. 나아가 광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 현재 아쉽게도 어, 쌍용차가 회생에 들어가긴 했지만 그만큼 막대한 빚을 졌던 브랜드조차 순간적으로 엄청난 판매량을 폭등시켰던 폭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했던 광고계의 블루칩이기도 합니다. 여러모로 살펴봤을 때 당연히 내년을 이끌어갈 브랜드 그 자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한 인물들만 꼽아서 이렇게 쭉 발표를 하는 건데요. 야, 영웅님이 여기에 당당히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을 아주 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식만이 아니죠. 이렇게 영웅님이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거, 최근 키싱하트 촬영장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나왔죠. 바로 미스코리아 진 출신의 김유민님이 이렇게 함께 화보 촬영을 하면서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게재한 건데요. 촬영장에서 만난 임영웅씨께 저도 배웠어요. 건강하고 행복하자 건행이라는 사진을 함께 올렸습니다.
아마 영웅님과 함께 이 화보 촬영을 하면서 함께 사진을 찍고 이렇게 인스타에 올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 내년 되면 영웅님의 이 건행 인사 연예계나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대유행이 되지 않을까요? 이미 어린 초등학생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 인사 한다는 소문도 들리던데 우리 장년층 팬분들께서는 어떠신가요? 만날 때마다 이렇게 친구들과 건행 인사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종 분야에서 영웅님의 끝없는 영향력을 뿜어내고 있는 현재 상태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뽕뉴스가 올해를 빛낸 가수라면서 이하는 방탄소년단, 사십 대 이상은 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니 깜짝 놀랄 내용이 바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십삼 세에서 삼십 대까지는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차지했지만 삼십 대부터도 영웅님은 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싹 다 올킬입니다. 다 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렇단 얘기는 삼십 대부터 이 위로 시작하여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까지 그 이상은 싹 다 임영웅이란 이름이 일 위에 랭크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야, 이런 것만 살펴봤을 때 지금 영웅님의 이 압도적인 위치가 얼마나 지금 높아져 있는지를 온 국민이 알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아마 내년의 행보는 더욱더 굉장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종료가 된다면 무엇보다도 공중파로 진출을 하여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내년에 있을 연말 시상식부터 아주 각종 방송에서 우리 항상 보는 연예인 유재석님처럼 영웅님 역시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각종 음악 프로그램, 음원, 가수활동, 코로나가 잦아들면 콘서트까지, 야, 정말 이거는 예측을 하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거기에다 최근 우리 영웅님 유튜브에서 영어로 된 임영웅님 이름을 내걸면서 전 세계적인 진출을 특히나 앞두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졌다고 했는데요. 아마 내년에는 이러한 국내에 국한된 활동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엄청난 영향력이 끊임없이 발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영웅님의 채널에서 미스트롯 티저 영상, 비하인드 영상이 벌써 두 개째가 공개가 되었죠. 자, 그런데 항상 영웅님이 연기에 대한 욕심이 있다라고 뽕뉴스가 말씀드렸습니다. 최근 트랄랄라 무대 기억하시나요? 여기에서 엄청난 개그 코미디를 보여줬던 이 영웅님의 모습이 깜짝 놀랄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함께 노래를 꾸몄던 유브이, 유세윤님과 뮤진님이 라디오 프로그램 방송에 나가서 했던 말이 다시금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무엇이냐? 이날 영웅님이 총을 맞고 쓰러지고 유세윤님이 심폐소생술을 하니까 몸과 다리를 들썩거리면서 움직여주고 각종 표정 연기 등이 다 애드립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물론 사전에 간단하게 구두로 이런 느낌으로 할 거다, 요런 방식으로 할 거다라고 말만 했을 뿐 무대 리허설을 가질 시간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뮤진님과 유세윤님은 참 걱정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영웅님이 아주 자연스럽게 딱 녹화가 시작되니까 표정과 이 리액션이 너무나 자연스러웠다는 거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공연도 영웅님이 응해주기만 한다면 자기들은 콘서트든 방송에서든 나가서 응하고 싶다라고 할 만큼 극찬을 했다고 하네요. 이 무대 자체가 굉장히 코미디스럽죠. 유세윤님은 특히나 예능인으로서 개그맨으로 오랜 시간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가수로 겸업을 하지만 무대 자체와 노래 자체가 코믹성을 상당히 띠고 있는데요. 그런 이 예능인 입에서 영웅님의 이 코믹 연기를 보고 깜짝 놀랐다라고 하는 거 보면, 아, 영웅님이 확실히 연기에 대한 소질이 있고 욕심이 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빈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정말 연기의 욕심이 본격적으로 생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 나중에 단독 콘서트 같은 게 진행이 되면 이러한 꽁트적인 요소와 분명히 이 트랄랄라 무대가 엄청나게 이슈가 된 만큼 유브이님을 초청하여 아마 깜짝 무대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걸어봅니다. 자, 그러한 코믹 요소 내일 뽕숭아학당에서 극에 달할 것 같은데요. 현재 공개된 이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예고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우리 트롯맨들이 새해를 맞이하여 동물 인형 옷을 입고 촬영에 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죠. 바로 무엇이냐, 이 중에서 임영웅은 누구인가 라는 것에 대한 의견이 빗발치고 있는데요. 아마 뽕뉴스 생각으론 가운데 있는 인형이 영웅님 같습니다. 맞으면 나중에 꼭 칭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뭐냐? 첫 번째, 엉거주춤하게 서있는 자세가 이미 다른 출연진들과는 그 느낌이 다릅니다. 이미 웃기려고 하는 분위기가 엄청나게 뿜어져 나오고 있고, 두 번째, 영웅님 이름의 웅자, 곰이 연상되지 않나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소로 많은 팬들이 이 가운데 있는 곰인형을 쓴 게 임영웅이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내일 방송을 보면 확인할 수 있겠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과연 이 중에 누가 영웅님일지 한번 예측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가득 알찬 내용을 들고 두 번째 영상 준비해드렸고, 남아있는 세 번째 영상 곧 올라올 예정이니 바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